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시청을 못 하시거나 혹은 이제 지금은 계시는데 본업이 있어서 중간중간 못 들으셨던 분들은 제가 이제 영상을 링크 녹화해서 올려둘 테니까요. 그것을 꼭 돌려 보시기라도 하시면서 한 번쯤은 시청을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알겠어요.
자, 이제 녹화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안 하는
네. 자, 이제 다들 잘 들리시죠? 뭐 문제 없다. 뭐 소리에 문제가 없다. 그리고 잘 들린다 하시는 분들은 1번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아, 회장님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그죠. 전 몰라서 못 보고 했는데, 그렇구나.
당연히 생방이죠? <laughs>
구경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일단 최근에 주가의 하락에 대한 이야기를 빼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주가 하락에 대한 이야기. 사실 어제 이 하락은 정말 가히 충격적이었다라고 밖에 설명할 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졌던 시장이 제가 거의 한 12년, 15년 하면서 언제 있었는지 그런 생각까지 했던 하루였는데, 그나마 오늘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은 더 좋았죠. 코스닥은 이 음봉을 감싸는, 전일 조정을 좀 감싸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한 가지 아쉬웠던 건 덜어낸 것보다 매수한 물량이 적었다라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좀 급브레이크 아닌 급브레이크를 좀 잡아줬다라는 것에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었지 않았느냐. 코스닥도 지금 여기가 이탈되지 않는 것이 가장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제가 이미 이 선을 쳐놨는데 이 선이 깨지면 위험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이 선을 깨지 않은 채로 주봉 이 마감이 됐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 중 다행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 668포인트까지도 좀 열려있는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일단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 더 이상 악재도 없습니다. 악재는 없습니다만은 호재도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미국 시장이 크게 출렁여 버리니까 우리 시장도 덩달아서 미국 시장이 4% 빠지면 우리도 4% 빠지고 그런 모습을 연출을 좀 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전일 미시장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겠다라는 취지가 있었는지 기관과 외국인에서 그래도 양매수가 들어왔다라는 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바닥이냐? 저는 몰라요. 네. 그래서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만은 저는 여기가 바닥일지 아닐지는 전 몰라요. 자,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 야, 너는 그런 능력도 없으면서 무슨 전문가를 하냐, 무슨 강의를 하냐, 이런 이야기를 하실 텐데, 뭐 때려 맞출 수는 있겠죠. 때려 맞출 수는 있겠지만 여기가 지금 바닥권이다라는 거는 언제 알 수 있을까요? 이때 우리가 과연 여기가 바닥이다라는 걸 알 수 있을까요? 모릅니다. 네. 몰라요. 뭐 이런 사람들 있죠. 난 여기가 바닥일 거다 생각한다. 뭐 TV 혹은 뭐 전문가 그런 사람들 있죠. 그러면 저는 그 사람들한테 진지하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럼 여기가 너는 바닥이다라고 한다면 집 문서, 땅 문서 다 팔고 한번 여기서 매수를 해봐라. 그럼 내가 여기가 진짜 바닥이라는 걸 나도 인정을 할게. 하지만 그럴 사람 없습니다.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지나고 나서 여기가 바닥이면 거봐, 내 말이 맞잖아 라는 사람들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정작 이 구간을 지나갈 때 그래? 그러면 니네 집, 땅, 차 다 팔고 한번 여기서 풀 베팅 해봐 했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바닥일 거다 라고 저는 가히 판단하질 못해요. 그럼 언제 생각을 하냐? 언제? 뭐 제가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뭘 싫어하냐면 과거 차트를 대입하면서 과거에 이랬으니까 앞으로 이럴 거다라는 이야기를 좀 별로 하고 싶어 하진 않은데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번 해본다라고 한다면 뭐 아무래도 요 구간에서 이렇게 빠졌죠. 아이고, 요 구간에서 이렇게 시장이 빠졌죠. 요 구간에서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죠? 시장이 이렇게 빠졌을 때는 몰라요. 그럼 언제 하냐? 언제 하냐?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세요? 이 이평선들? 지금 이 이평선들이라고 하는 이 추세선에 캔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추세선 이하의 캔들이 위치해 있죠. 위치해 있죠. 자, 그럼 여기가 저는 아직 바닥일 거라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럼 언제 하느냐? 저는 이제 여기쯤에서 이제 판단을 합니다. 여기쯤에서. 뭘 보고? 뭘 보고? 여기와는 다르게 여기는 캔들이 이평선보다 위에 있잖아요. 위에. 여기는 밑에 있고. 동그란 것들이 이평선이에요. 네모난 것들이 캔들의 위치인데 어때요? 확연히 차이가 나죠. 확연히. 자, 그럼 뭐예요 지금? 우리 시장은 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가장 쉽게끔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될 때는 계속 질문을 하세요. 질문이 결코 창피한 게 아니에요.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보고 끝내는 시험이 아닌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창피하다고 머뭇머뭇, 아 이거 좀 아닌가 싶어서 머뭇머뭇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아셨죠? 자, 여기의 위치는 어떻게 돼요? 이평선들을 동그라미를 쳐놓고 캔들을 네모나게 한번 쳐볼게요. 그럼 어떤 지금 위치예요? 어떤 위치? 어떤 위치? 여기하고 동일한 위치잖아요. 여기하고. 그죠? 이해 가시죠? 요걸 한번 틀어야겠네요. 이 구간하고 지금 이 구간하고 지금 동일한 구간 아니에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앞전에도 이런 모양이 나왔다가 이렇게 갔다라고 해서 우리나라 시장이 다시 이렇게 갈 확률이, 아니, 갈 확률이 아니죠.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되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방송 같은 거 보고 저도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뭐 이쪽 저쪽 뭐 여러 군데 나가지만 뭐 이런 이야기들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과거에 이렇게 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렇게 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테지만 제 생각은 조금은 달라요. 과거에 이렇게 됐다 이렇게 갔을 때 상황하고 현재하고 상황이 똑같으면 괜찮아요. 그러면 그렇게 동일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도 인정을 해요. 하지만 이때 상황하고 지금 우리의 상황하고는 달라요. 달라요. 물론 이렇게 갔기 때문에 이렇게 안 간다라는 보장을 못해요. 그렇다고 이때와 상황이 다른데 이렇게 똑같이 갈 수 있겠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바닥이냐 여기가 지금 어떠냐라고 물어보는 질문엔 저도 아직 모른다라는 대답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왜? 아직 제가 가장 주식에서 중요하게 보는 추세가 원상복귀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은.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뭐 어떤 종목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잘 올라가는 듯해서 샀어요. 근데 사고 나더니 자꾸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쑥 올라요.
그럼 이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은 이게 더 앞으로 갈 거냐, 위로 더 갈 거냐, 아니면 아래로 다시 조정을 받을 거냐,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떤 생각이?
다 했다.
이 그림을 보고는.
다 먹어.
그쵸? 모른다가 제일 정답에 가까운 답일 거예요. 뭐 혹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추세 전환 아니에요? 몰라요. 몰라요. 추세 전환이라기보다는 하락하고 있는 도중에 잠깐 올랐다라고 보는 것, 딱 거기까지가 팩트인 것 같아요. 맞잖아요. 그냥 하락하다가 그냥 한 방 올랐어. 이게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팩트인 거예요. 근데 여기에 너무 심도 있게 추세를 전환하는 거래량 어쩌고 거래 뭐 이평선 어쩌고 요걸 대입하지 말아보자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게 올라가는 놈인지 내려가는 놈인지 제일 정확하게는 모른다라는 거야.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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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우리가 여러분이 제가 전재산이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근데 이런 차트를 봤어요. 이런 차트를. 그럼 여기서 투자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투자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된다 1번, 하지 말아야 된다 2번. 당연히 이건 사실 근데 어느 사람마다 개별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이다라는 이야기는 드리진 못하지만 일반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2번이죠. <clears throat> 2번. 하지 말고 지켜봐야 할 때. 그렇다고 해서 이 기업이 이 해당 종목이 안 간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죠?
안 간다라는 건 아니지만 아직 어떠한 방향성을 정했는지, 그냥 정말 뜬금없이 한번 올라온 건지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건지는 아직 모른다. 모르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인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시장이 갑자기 회복을 빠르게 하니까 어떤 질문이 가장 많을까요? 추매 언제예요? 지금 추매해요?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제가 많이 듣는 게 어떤 질문이 있냐면요. 지금이 저점 아닐까요? 혹은 지금이 저점일 것 같아서, 혹은 지금 밑으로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아서 매수했어요. 그런데도 지금 손실이에요.
나도 시작해 보고요.
이 이야기가 제가 여러분들 리딩 같은 걸 하고 혹은 메이저 TV에 나와서 종목 상담을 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답 중에 하나예요. 이거 왜 샀습니까?
할 수 있어요?
저점 아닐까 해서요. 저점이고 설마 이 종목이 이 가격 이하로 더 이상 빠질까요? 안 빠질 것 같아서 매수를 했어요. 근데 왜 지금 이 종목을 물어보시죠? 아, 그런데 그럴 줄 알고 샀는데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20, 30% 됐어요. 이런 질문이 가장 많아요. 가장. 가장. 제가 여러분들하고 굉장히 많은 종목을 같이 매매를 하고, 여러 가지 시장 정보를 알려드리고 이렇게 공개 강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기법들도 공유를 하는데, 이런 질문하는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저는 거의 한 90%라고 봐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90%라고.
안 자, 여기서 지금 필요한 거는 아까 그 24,000원
이거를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왜 이걸 것 같은지 물어보면 정확하게 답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분도 없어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낮은 가격에 사고 싶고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단 2, 3%라도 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불확실성이 있는 자리에서 자꾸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하는 게 계좌를 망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야, 그럼 너 잘났다. 그래, 니야, 그래, 너 잘했다. 뭐 근데 야, 너가 투자한다고 너는 그럼 100%냐? 저도 물론 제가 산다 해서 100%일 수가 없어요. 하지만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가르쳐 드릴 거, 그리고 제가 하는 방법의 장점은 뭐냐면요. 똑같은 횟수로 추매를 하더라도 이 방송을 들으신 분과 듣지 않으신 분들의 평단이 저는 다르다라고 과감하게 좀 뻔뻔하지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앞으로 이제 제가 뭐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자, 일단 개인 투자자분들의 질문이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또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 중에 가장 또 많은 유형이 뭔지 아세요? 그런데도 손실이고 비중이 많아요.
나오는 거고요.
왜요? 내려올 때마다 추매를 해서요. 그죠? 자, 본인 얘기하는 것 같다 1번. 아, 나는 해당 안 되는데요. 2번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laughs> 그죠? <laughs> 솔직해집시다. 솔직해집시다. 그러니까 주식은 왜 제가 자꾸 솔직해지자라는 이야기를 하냐면요. 솔직해지지 않으면, 응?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자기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자꾸 희망 고문을 하게 되고, 응? 자꾸 이유를 들이대면서 고쳐지질 않아요. 그래서 주식을 하기에 앞서서 본인의, 그리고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본인의 마음에, 본인의 심리에 정말 솔직해질 필요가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왜? 왜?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어떠한 사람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보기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이 하필이면 항상 이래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왜 갑자기 뜬금없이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주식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HTS, MTS를 끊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여유자금으로 주식을 투자하는 게 좋다라고는 하지만 사실 그러신 분들은 많이 없다라고 봐요. 없는 돈 있는 돈 쪼개서 쪼개서 모아서 주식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HTS, MTS를 안 볼 수가 없고, 또 그렇게 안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매일같이 보는데 본인이 매수한 종목이 조정을 받는다? 그럼 미치죠. 그럼 미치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사람들이 조금 내려가면 더 사고, 조금 내려가면 더 사고, 조금 내려가면 더 사고 그래요. 제 경험상. 이게 제가 여러분들의 지금 모습을 좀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